네, 반갑습니다. 저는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학부모이자 또 성도입니다. 제가 지금 손이 되게 떨리고 맥박수가 100이 넘습니다. 고작 3일 단식 투쟁 중인데 저곳이 너무 덥기 때문에 생각보다 복병이 이제 굶고 있다는 거 외에 더위라는 복병이 있네요. 이번 공청회는 더 심각한 복병이 있었습니다. 방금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은 불법 공청회였고 그렇게까지 불법적으로 공청회를 날치기 통과시킬 만큼 급박한 사유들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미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이 성별은 두 가지다. 하나님께서 성별을 두 가지만 만들었기 때문이다. 이 발언을 했습니다. 이 발언은 적극적으로 동성애를 반대하거나 성전환을 반대하거나 하는 발언이 아니었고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성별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다라고 하는 설교였습니다. 그런데 이 발언이 혐오 발언, 평등을 침해하는 발언이라고 하면서 유튜브에서 무단 삭제되었습니다. 이유가 성별을 여자, 남자 두 가지만 언급함으로써 기타 성소수자의 권리를 침해하고 그들을 투명인간 취급한 매우 악한 혐오 발언이었기 때문이라고 유튜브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자, 성별이 남자, 여자 두 가지라고 말하는 것이 혐오 발언이라고 취급되고 유튜브에서 삭제된 사유가 바로 차별금지법 위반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별이 남자, 여자 두 가지가 있다고 말하는 것이 혐오 발언이라고 치부되는 세상에서 도대체 무슨 발언이 자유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차별금지법은 분별금지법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강의를 통해, 토론을 통해, 칼럼을 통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지금까지 10년째 알려오고 있습니다. 내가 내 수준에서 알릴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알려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육탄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단식투쟁을 하냐고 많은 분들이 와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심지어 이 일에 그렇게 관심이 없던 유튜버들도 와서 왜 여기서 단식을 하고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제가 얘기했습니다. 제가 알릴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외쳤고 알렸고 책을 썼고 칼럼을 썼고 강의를 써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차별을 금지하자는 법인데 얼마나 좋아. 차별을 금지하자니까 얼마나 좋아요. 저도 차별 없는 세상 살고 싶어요. 얼마나 판타스틱합니까? 서로서로 차별 없이 서로 사랑하는 세상. 저도 그 세상을 꿈꿔요. 근데 여러분, 차별금지법은 절대로 차별금지법이 아니며 분별금지법입니다. 지금 존 맥아더 목사님의 사건은 유도 아닙니다. 그보다 더한 심한 일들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LA 한인 사우나타운에서는 남성의 생식기를 모두 가진 사람이 자신의 정체성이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생물학적으로는 분명히 남자이지만 정체성에 따른 차별금지 조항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여자들이 들락거려야 되는 사우나에 들어갔고 이것에 대해서 그 주인이 말리지 못했습니다. 거기서 씻었던 여자들이 놀래서 나왔는데 환불해주지 않았습니다. 법을 지키느라고 그 사람을 자기의 정체성이 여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성별 정체성에 따른 차별금지 조항이 있는 차별금지법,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그 사람을 사우나에 넣어줘야 되는 겁니다. 여자 사우나에. 법을 잘 지킨 사람은 오히려 사우나 주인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놀래서 튀어나와서 환불을 요구한 여성들 중에 몇 명이 환불받았는지 아십니까? 아무도 환불받지 못했습니다. 왜? 성별 정체성에 따른 차별금지 조항이 바로 이러한 일들을 자꾸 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 정의당 법안을 보십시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입법예고 게시판에 똑똑히 보십시오. 이건 음모론이 아닙니다. 기자님들. 거기 보면은 성별이 여자, 남자, 기타 분리할 수 없는 성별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자, 남자, 기타 성소수자에 분리할 수 없는 성별이 있다고 그 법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에 보면 이에 따라 모든 것을 제도까지 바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어기면 계속 반복될 수 있는 이행강제금 조항이 있고, 보복 조치를 했을 때 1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때리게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성적 지향에 따른 차별금지 조항이 있고, 정의당 법안에 성적 지향은 이성애, 동성애, 양성애를 일컫는다. 분명히 그 글자가 있습니다. 법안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거짓말 할지도 모르잖아요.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성별 정체성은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정의당 차별금지 법안에 자신이 인지하는 자신의 성별과 타인이 인지하는 자신의 성별이 불일치하는 상황도 반드시 인정받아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차별이다. 이런 미친 법이 통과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불법 공청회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것 때문에 단식 투쟁을 하면서, 제가 왜 단식을 해야 됩니까? 저도 자식이 있어요. 저도 남편이 있고요. 저 돈 잘 벌던 약사예요. 왜 국민들이 이런 것 때문에 거리에 나오게 합니까? 왜 성별이 남자 여자 두 가지란 말 때문에 그렇게 탄압받아야 되는 세상이 돼야 됩니까? 절대로 이건 잘못된 법입니다. 저는 법조인도 아니고 법률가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 법 치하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부디 이 악법을 막아주시고, 그리고 성도들에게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법이 통과되면 교회가 망한다고요? 물론 그럴 수가 있겠죠. 교회들이 궁극적으로 피해를 보는 게 아닙니다. 저기 방해하는 자들 보십시오. 그들이 다 불법자들입니다. 그러한 불법자들에 의해서 교회의 핍박 좀 받다 끝나겠죠. 근데 궁극적으로 차별금지법에 피해를 보는 사람은 교회가 아닙니다. 진실을 모르고 죽어가게 되는 바로 국민들입니다. 우리야 어쨌든지 알게 되겠죠. 진실을 알게 되겠죠. 그러나 국민들은 동성의 문제점, 성전환의 문제점을 모르고 바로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오냐오냐 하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을 알리는 과정에서 반드시 핍박받을 것입니다. 오해받을 것입니다. 억울한 고발 고소에 휘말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힘내십시오. 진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모든 것을 믿으며 참으며 바라며 견딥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별금지법은 사랑의 법도 아니고 평등의 법도 아니며 분별을 금지하는 악법입니다. 반드시 막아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막아질 것입니다. 수고하신 여러분 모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예, 약사님 감사합니다.
신체 차이를 차별이라 규정짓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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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공정, 불평등 전 국민을 범죄자로 혐오자로 낙인 찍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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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한다!